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그래. 아, 이제 시합도 끝나고 새해 밝았는데 어때 이제?
예. 어, 뭐 홀가분하고 뭐 이제 올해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챔피언을 향해 달려보겠습니다.
어, 그래, 우리 하던 대로 다시 열심히 파이팅 하자.
예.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래, 어디 가냐?
화장실 갔다 오려고 합니다.
화장실?
예.
아, 다음에 웃자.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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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키!
네, 아, 괜찮아요, 지금.
고생했습니다. 자, 올해도 한마디 해주십시오.
저는 언제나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선수만 잘 되면 우리 더킹! 어?
팀더킹 한마디 해라. 빨리 한마디 해라. 자, 오늘 이제 바다 수영하는데,
이천, 이천이십오 년도 파이팅 하시고,
어.
파이팅 합니다. 파이팅. 네.
끝이야?
아, 예, 끝입니다. 끝.
아, <laughs> 이제. 일로 와. 아. 자, 한마디 해줘봐. 아이, 아가씨. 아, 아가씨 아니네. <laughs> 야, 경진, 너 저 수영할 수 있어?
그 형님이 구명조끼 입고 하라고.
어?
<laughs> 저 부상 있었는데 한번 구명조끼 있으면
야, 부상이 지금 두 달째인데, 이씨, 아직도 안 나왔어?
힘이 조금 안 들어갑니다. <laughs>
뼈는 다 붙었잖아.
예, 뼈는 많이 붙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럼 저기 수영해도 되지, 이씨.
<laughs> 자신은 솔직히 없는데.
오늘은 저기 끝에까지 한번 갔다 와라.
네, 알겠습니다.
어, 이씨.
구명조끼도 있으니까 무조건 한번.
못 갔다 오면 뒤진다, 오늘.
<laughs> 알겠습니다.
물에서 못 나오게 한다, 오늘.
알겠습니다.
<laughs>
어, 내가 나이가 좀 많이 들었어. 여기서 제일 어른이야. 제 할아버지 내가. 아버지 힘들어.
네? 아, 아, 해로워서 안 됩니다.
각오 한마디. 자, 우리 정신적 지주. 자,
아, 새해는 모두들 바라는 일 잘 되길 바라고 항상 우리 화이팅하는 팀더킹 됐으면 더욱더 발전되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빨리 짧게.
어, 완주
예, 패스.
화이팅!
자, 에이, 에이,
화이팅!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에이, 끝.
화이팅! 내년에 꼭 재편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아, 자, 우리.
자, 이제 원래보다 더 나은 내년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 재훈이.
화이팅! 군대 잘 갔다 오겠습니다.
아, 너 패스. 자, 근데.
이번 연도도 다치지 않고 잘 보냈는데 다음 연도도 건강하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 수영하는 형들 위해서 한마디 해줘. 어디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안 돼. 자, 서원.
화이팅!
어, 좋아.
화이팅!
준비 안 됐어, 아직도?
어, 됐죠?
뭐, 얘기해, 한마디.
어, 내년에는, 어, 더, 어, 잘하겠습니다.
어. 뭐, 지용이나 태영이나 경지 패러디 하나만 해줘. 자.
원래 최고의 태양이
그래. 최고의 생각나는 퍼포먼스. 어?
윤태영 사범님 그거. 그리고
<laughs>
목요일날 새벽 훈련 가겠습니다.
어. 어.
자, 더킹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더킹!
에이.
넘어갑시다.
다리, 다리, 팔, 일, 머리, 가슴.
자, 서범이 화이팅!
화이팅!
자, 얼마 안 남았다. 그래. 좋아. 자, 끝까지 가자, 끝까지. 다 왔다. 아, 역시 살아있네, 우리 친구. 어. 야, 야, 빨리 다이빙 한 번씩 하고 마무리하자.
행복하세요. 자, 팀 화이팅!
오, 장난 아닙니다.
화이팅! 네. 다들 건강하세요! 아, 이십오 년 화이팅!
야, 대책인데. 야.
야! 야, 기니까 다르네.
아, 감기만 아니면 진짜. 아, 진짜.
뭐라고요?
감기만 아니면 형님. 바로 그냥.
네, 저희 엠엠에이 협회장으로서 이십오 년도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저희 이십사 년도 정말 우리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갖고 우리 협회도 너무 잘 돌아가고 우리 이사진 분들이 너무 활동을 너무 많이 잘해주셔서 이십오 년도는 저희 선수들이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뒷받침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손이 안 움직여요, 잘.
어, 이거 넘어가지 않게 살짝 잡아줘야 됩니다.
진짜 넘어가면은 끝.
넘어가면 오늘 끝이다, 진짜.
우리 저
우리 빠박이 네. 부회장님,
부회장님.
네.
이거 어떻게 준비했습니까?
아, 제가 그 늘 지금 한 오 년째 하고 있는데 일월 일일 날 바다 수영 후에 떡국을 먹은 사람들은 모두 잘, 일이 잘 풀렸습니다.
아, 작년에 내가
우리 선수들 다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진짜 이 한번 희생해서 팀더킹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야, 저희 이사님, 협회
입니다.
아,
이사님 취미가 낚시입니다.
예.
이건 한치가 아닙니다. 뭐죠?
무늬오징어입니다.
무늬오징어.
육 킬로그램짜리.
네, 알겠습니다. 그,
손은 씻었나요?
예, 샤워했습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아, 이런 껍데기는 벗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다 벗긴 겁니다, 이거. 이거 그 근막입니다, 이거.
그래?
맛있, 칼집 내서 숙회해 놓으면 맛있습니다.
자, 테이블 앞에 한번 자리 한번 잡아보시죠. 잡아보고.
야, 지용이 여자친구, 이제. 야, <laughs> 일로 와, 빨리. 지금 여자친구 생겼다고 씨, 발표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그냥 친구야? 야, 태영아. 봤을 때 지용이 여자친구 맞지?
따로 얘기를 안 하고. 근데 굳이 연초에 행사를 데려왔을까요?
그지? 어. <laughs> 내가 봤을 때도 딱 여자친구인데, 이 새끼. 발뺌하는 거 봐, 이거. <laughs> 경진이는 여자친구 있나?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여자친구 만들기 전에 일 승을 하고 만들어라.
예.
어?
<laughs> 연승하고 만들겠습니다.
어냐? 수경이 한마디 할래? 어? 네. 어, 태영이한테 한마디 해줘. <laughs>
야, 고사도 지내야겠네 이제.
와.
아, 유튜버. 아니, 형이 형이. 형님 여기 있습니다. 어, 아, 예. 진짜?
일단 먹고 부족하면 다시 먹게.
아, 화이팅! 한 잔 더 먹어요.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
저희 그때 먹은 떡볶이 제일 많이 같은데. 진짜 맛있어. 제가 수영하고 먹으니까
쌀먹이야?
예, 숙회도.
와, 징징합니다.
와.
와, 해병대 틀리네.
이건 거의 동네 잔치 아니야?
괜찮지? 이거는 먹기 힘들지.
우리, 야, 우리 너무 많이 죽었다, 이거.
예.
아니, 너무 많아, 이게.
아유, 다 부위별로 귀, 귀입니다, 귀.
응?
와, 기, 기.
아,
와.
한마디 해줘, 서워.
정말.
팀더킹 화이팅!